안녕하세요. 여기 있는 사연들 자주 듣고는 하는데 저에게도 이곳에 나올 만한 일이 생겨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착하게 살면 다 보상받는다는 말이 있죠. 저는 한동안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정직하고 바르게 살려고 했어요. 하지만 저의 그 신념은 한 여자의 장난질 때문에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한 남자예요. 골프 용품을 판매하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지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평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버지, 어머니께서 골프 관련 명품 매장을 정말 크게 운영하시고 그 밑에서 일을 배운다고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다행히도 저의 어머니, 아버지 부유한 재산 덕분에 딱히 돈에 쪼들려서 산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태생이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저는 주변에 재벌들이 노는 것처럼 그렇게 놀아본 적도 없어요. 저도 그렇고 집안에 다 골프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재벌가를 많이 만날 기회가 있어요. 그들은 정말 상상 초월하게 놀거든요. 클럽에서 돈 쓰는 건 기본이에요. 그냥 몇백 정도는 현금으로 여자들한테 돌리고 그냥 여자들 사이에서 더럽게 노는 건 가장 시시하게 노는 거고 심심하면 외국 가고 쇼핑하고 그게 일상이죠. 가끔 제게 사람들이 물어요. 너는 그렇게 집안에 돈이 많은데 여자 한번 안 꼬이냐? 너 모쏠이지? 형이 너 모쏠 탈출하게 해줄까? 강남에 제가 전화만 하면 A급 여자아이들 준비된다고 하더라고요. 참 말하는 게 천박하고 싫었어요. 그렇게 해서 정말 사랑을 느꼈어요. 저는 형과 다르게 안타깝게도 그런 놀이의 재미를 느끼지 못해요. 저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돈 많다고 해서 펑펑 써본 적도 없고 성격도 사람들과 어울려서 노는 스타일이 아니니까요. 그렇게 사람들의 유혹을 거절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형들은 전부 골프치고 여자들 만나고 또래들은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는데 또 그들의 삶이 있다 보니까 저는 어디에도 끼지 못하는 외톨이가 되었죠. 그래도 혼자서 책 읽고 음악 듣는 것을 좋아하니까 난 이런 삶이 잘 맞아 하면서 혼자 위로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는 게 너무나 헛헛하고 외롭더라고요. 그때 한 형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저와 가치관이 정말 비슷했습니다. 형님도 부모님 회사 주식 지분만 해도 삼천억 넘게 가지고 있고 어마어마한 부자인데 오만하지 않고 여자를 뭐 물건처럼 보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사랑을 추구하는 그런 인생을 살더라고요. 형님, 저도 형님처럼 사랑하는 여자 만나서 정말 알콩달콩 가정 꾸리면서 살고 싶어요. 제가 사는 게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어요. 다른 또래들 전부 클럽 다니고 젊음을 원 없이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왜 이렇게 무례할까요? 제가 놀 줄 모르는 걸까요? 형도 너랑 똑같은 기분 느꼈어.
형 아버지 부산에서 크게 일하시는 거 알지? 내가 부산에서 요트를 접했잖아. 그때 요트 타고 바다 나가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 아무도 없고 조용하고 세상에 나와 요트만 있는 기분이야. 바닷바람 맞으면 정말 행복하다. 내가 너한테 그 재미를 알려줄게. 라고 하면서 저를 데리고 형님의 요트가 있는 부산으로 간 겁니다. 업무차 부산에는 자주 왔지만 요트를 탄 적은 거의 없었어요. 아주 예전에 아는 형의 호화스러운 생일 파티에 참가했다가 여자들과 함께 요트를 탔는데 못 볼 꼴을 보고야 말아서 그 후로는 요트를 안 탔거든요. 그래서 요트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는데 웬걸 형님과 함께하는 요트 투어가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겁니다. 약간 노을이 질 때 요트를 타고 바다를 나갔는데 눈앞에 펼쳐진 노을 모습이 완전히 대박인 겁니다. 그냥 그 노을을 바라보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한 방울 떨어졌어요. 그래, 내가 이 좋은 자연 환경을 모르고 일에만 치여 살았구나 싶었던 저는 결심했죠. 그래, 나도 이제 뒤늦게 시작했지만 취미를 한번 가져보자 하고요. 그때부터 저는 요트에 푹 빠졌어요. 평생 큰돈 쓴 적 없었던 제가 요트를 알아보러 다니고 동호회도 가입하고 삶의 활기가 도는 겁니다. 부모님도 그렇게 얼굴 좋았던 적이 없는데 요트가 재밌냐며 물으시고 그런 건전한 곳에 돈 쓰는 거 참 좋다고 아빠는 저를 믿는다며 과유불급이라고 요트에만 푹 빠지지 말라고 하셨어요. 알겠다고 한 저는 거의 주말마다 부산에 내려가서 요트를 탔습니다. 한 일 년 부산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니까 다른 바다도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때 한 회원의 말씀이 스쳐 지나갔죠. 제주 바다 정말 끝내준다는 것을요. 저는 제주에 내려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매장은 매니저한테 맡기고 삼 주 동안 요트 대여로 작동법을 배우고 출항 비슷하게 나갈 수 있는 코스를 가졌어요. 아는 형님이 지인이 요트를 팔려고 하는데 잘 안 팔려서 이런 코스를 진행한다고 한번 몇 주 타보고 마음에 들면 싸게 내놓을 테니 구매하라고 하면서요. 저야 너무나 좋았죠. 그렇게 저는 제주도에 내려가서 그분에게 작동법과 대충 주의할 부분을 숙지한 뒤 원 없이 바다에 나갔습니다. 너무나 행복했어요. 부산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날 이상하게 홀린 듯이 갑자기 아침부터 나가고 싶더라고요. 호텔에 누워있는데 가슴이 꽉 막힌 느낌이 들면서요. 요트나 타자 싶어서 옷을 입고 나가려고 하는데 어머니께서 전화가 온 겁니다. 민우야, 오늘도 요트 타니? 엄마 꿈자리가 너무 사나워서 그래. 오늘은 바다에 나가지 말아라. 괜히 걱정도 되고 오늘 잠을 한숨도 못 잤어. 너 다치면 엄마 정말 못 살아. 그러니까 오늘은 엄마 말 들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평소 같으면 부모님 말을 잘 따르던 저는 그날은 이상하게 제 뜻대로 하고 싶더라고요.
알겠어요, 엄마. 내가 이제 나이도 거의 서른이 다 되어가는데 걱정하지 마. 나도 마냥 어리지 않아요. 그래도 엄마 걱정하니깐 바다에 안 나갈 거고 잠깐 바람 쐬러 호텔 근처에서 운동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지? 다음 주에 서울 올라가니깐 제주도에서 사갈 거 있으면 톡으로 보내놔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요트를 타러 갔어요. 제가 완전 미친 거죠. 그날따라 하늘도 맑고 파도도 잔잔하니 요트 타기 딱 좋은 상황이었죠. 그렇게 배를 몰고 어느 정도 나갔을 때 옆에 검은색 옷을 입은 해녀처럼 보이는 분들이 탄 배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물질하는구나 싶었던 저는 그냥 그분들 보면서 이제 좀 쉬자 싶어서 배 시동을 끄고 가만히 물살에 흘러가도록 했어요. 풍덩 빠진 해녀들을 보며 신기하게 바다 아래를 내려다 보았어요. 까맣게 보이는 저 깊은 곳 속에는 뭐가 있을까? 무섭다고 생각한 그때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지는 겁니다. 아무리 크게 숨을 쉬어도 숨이 폐 안으로 안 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도대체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하면서 막 가슴을 퍽퍽 쳤어요. 그때 시야가 좁아지고 현기증이 나면서 몸이 휘청이는 겁니다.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요트 안으로 들어가려고 발걸음을 옮길 때 갑자기 울렁이는 파도가 몰아쳤고 그때 중심을 잃은 제가 요트 밖으로 바닷속으로 풍덩 빠진 거예요. 그때 숨을 못 쉬고 너무나 두려웠던 저는 몸이 굳었죠. 발버둥을 치려고 했지만 다리에 쥐가 나고 숨도 안 쉬어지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나 정말 이대로 죽는 건가 하는 생각과 함께 저는 의식을 잃었습니다. 까마득하게 무서웠던 그 무시무시한 바다 안으로 빨려 들어간 거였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어머니가 말릴 때 바다에 가지 말아야 했는데 이 못난 아들을 용서해주세요. 정말 큰 불효를 저질렀습니다. 하늘에서 제가 어머니 아버지 지켜드릴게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제가 죽는 줄 알았습니다. 눈앞이 깜깜했고 아무것도 안 보였으니까요. 그 순간 누가 제 뺨을 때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그 순간 울컥하면서 제 몸에 있던 물을 뱉고 제가 눈을 떴어요. 그 순간 제 앞에 온몸에 물이 흥건하게 젖어서 검은색 해녀복을 입은 한 젊은 여자가 제게 계속 심폐소생술을 하는 겁니다. 더 뱉어내세요. 지금 물을 다 뱉어내야지 폐가 안 다친다고요. 하는 거예요. 순간 천사인가 내가 죽은 건가 싶었어요. 그 후로 몇 번이나 쿨럭대면서 물을 뱉어낸 저는 다행히 온전히 정신을 차릴 수 있게 되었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 그러자 그 해녀는 당신이 죽을 뻔했다고, 내가 당신 발견 안 했으면 정말 저 세상 갈 뻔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복을 따려고 입수한 그녀가 바닷속에서 가라앉는 저를 보고 깜짝 놀라 저를 구하러 온 거예요. 저는 너무 감사하다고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서 중심을 잃고 바다에 빠진 것 같다고 하면서 꼭 보상하겠다고 그녀의 번호를 받아왔습니다. 바다가 두려웠던 저는 황급하게 서울 가는 비행기 티켓을 끊고 바로 몸을 옮겼어요. 그리고 형님께 말했죠. 바다에서 죽을 뻔했다고, 이제 다시 요트 안 탄다고 죄송하다고 하면서요. 가슴을 쓸어내리고 집에 누워있는데 자꾸 그 순간이 떠오르는 겁니다. 눈을 뜬 순간 그녀가 걱정하는 눈빛으로 날 바라보고 죽어가는 나를 살린다고 온 힘을 다해서 인공호흡하던 모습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그 순간을 생각할수록 심장이 뛰고 이상해지더라고요. 왜 이러지 싶었어요. 가슴이 자꾸 미친 듯이 뛰니까 정신과도 가보고 내과도 가보고 검사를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밥 먹다가 그 여자가 생각나면 심장이 뛰어서 몸이 마비되는 기분이 들고 집중이 안 되니까 상당히 불편했어요. 이 고민을 가게 매니저한테 털어놓으니까 형, 바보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사랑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몰랐어요. 하긴 여자를 한 번도 안 만나본 제가 뭘 알겠습니까? 이게 사랑이구나 확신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바로 그녀에게 연락해서 그때 살려줘서 고맙다고 보답을 하겠다고 하면서 제주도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거든요. 보답할 물건을 바리바리 싸서요. 물질을 하고 밖으로 나와 급하게 샤워를 하고 저를 만난 그녀를 본 순간 제 심장이 터질 듯 했어요. 그리고 그녀가 제게 말을 건 순간 저의 얼굴은 새빨개지다 못해 토마토가 되었죠. 내가 그녀를 좋아하는구나 싶었던 저는 그때 무모하게도 바로 고백을 해버렸습니다. 아주 연애 안 해본 남자의 티를 팍팍 낸 거죠. 살려줘서 너무나 고마운 마음에 처음에는 연락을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자꾸 머릿속으로 그쪽이 맴돌고 제가 미친 것 같아서 제 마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고백해요. 저 돈도 많고 정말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어요. 부모님은 골프 사업하시고 제 명의로 된 집도 있고 그렇게 막 망나니 인생을 산 사람 아닙니다. 저 한 번만 믿고 만나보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하면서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여자들이 질색하는 말만 했지요. 돈 자랑하고 집안 자랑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는 간절해서 그런 거라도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그녀는 웃으면서 그러자고 한번 만나보자고 하면서 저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첫 연애였기 때문에 정말 모든 걸 쏟아 부었습니다. 매주 제주도로 내려가서 그녀에게 서울에서 산 각종 명품의 선물들을 다 챙겨 주었어요. 그녀도 원래 서울에서 살다가 인생의 회의감을 느껴서 외할머니가 계시는 제주로 내려와 해녀일을 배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서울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너무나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아서 도망치듯이 내려온 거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그녀에게 말했죠. 당신이 얼마나 상처를 많이 받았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나 정말로 당신한테 잘 할게요.
나 당신 없으면 못 살아요. 위험한 세상 속에서 내가 당신 지켜낼 거니까 나만 믿어요. 앞으로는 돈 걱정하지도 말고 거친 일은 내가 다 할 테니까 당신은 좋은 것만 보고 먹고요. 라고 청혼을 했어요. 만난 지 딱 삼 개월 되던 때였습니다. 그녀는 조금 갑작스럽다고 하면서 시간을 달라고 했어요. 일주일이던 한 달이던 기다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녀의 대답을 기다리느라 삼 일 밤을 꼬박 샜어요. 그때 그녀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결혼하자고요. 나도 오빠 없으면 못 살 것 같다고 하면서요. 저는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부모님은 처음에 그녀의 직업을 듣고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니냐며 반대를 했지만 제가 강력하게 나가니까 어쩔 수 없이 그녀를 받아들였죠. 대신 혼인신고는 일단 살고 난 다음에 하라고 제게 말했죠. 저는 안 된다고 그럴 수 없다고 왜 그렇게 불안해하고 이상하게 생각하냐고 했지만 아버지께서 그때 호통을 치는 바람에 한 수 물러났고 그렇게 사랑에 빠진 저는 그녀와 초스피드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제주 생활을 접고 저를 따라 서울로 올라왔어요. 그녀에게 잘해주기 위해서 브랜드 아파트 최고 평수를 신혼집으로 마련해 주었고 저를 위해서 직업까지 포기한 그녀에게 카드도 줬습니다. 그렇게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았던 저희는 아이를 임신했어요. 결혼한 지 꼬박 두 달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내 표정이 너무나 안 좋은 거예요. 자기야, 무슨 일 있어? 라고 하니까 아니야, 그냥 별일 아니야 라고 하면서 신경질을 내고 짜증을 부리더라고요. 호르몬 변화 때문에 그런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제가 충격을 받은 사건이 있었어요. 갑자기 아내 핸드폰에 모르는 번호로 수십 통의 전화가 오는 겁니다. 그때 아내는 피곤해서 제 옆에서 자고 있었죠. 그 전화를 받으니까 한 남자가 내가 천만 원 보내라고 했지. 진짜 미쳤냐? 너 자꾸 그러면 내가 싹 다 엎어버린다. 라고 하더라고요. 나 이 사람 남편인데 당신 누구냐고. 누군데 내 아내한테 욕을 하냐면서 모욕죄로 고소당하고 싶냐고 말을 하니 전화를 끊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다시 전화를 거니 차단을 한 건지 아예 받질 않더라고요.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오니 아내가 잠에서 깨서 무슨 일이냐고 묻더군요. 저는 자기 핸드폰에 이상한 전화가 와서 받았다고 하면서 상황을 설명하자 그 남자 뭐냐고 물으니 갑자기 아내 얼굴에서 식은땀이 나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겁니다. 뭐야, 그러니까 왜 말도 없이 내 전화를 받아. 그게 아니라 내가 예전에 돈 빌렸었던 게 있었는데 이 말은 안 하려 했는데 서울 살 때 돈이 없어서 전 남자친구한테 천만 원 정도 빌렸어. 그러다가 사는 게 힘들어서 제주에 내려갔는데 내가 서울에 올라온 걸 알고 이 남자가 전화를 해서 돈 내놓으라고 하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자기야, 나한테 그런 걸 왜 말을 안 했어? 천만 원? 그게 그렇게 큰 돈도 아닌데 왜 혼자 마음고생을 한 거야? 내가 자기 통장으로 천만 원 지금 보낼 테니까 그 남자한테 줘. 그리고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해. 태교하기도 바쁜데 그동안 이것 때문에 얼굴이 상한 거였구나. 하면서 쌓였던 오해를 풀었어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아내가 나한테 피해주기 싫어서 이런 사실을 말하지 않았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평화로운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시간이 흘러 아내의 배는 만삭이 되었어요. 저는 하루하루 살 얼음판을 걷는 듯 했죠. 그러다가 아내는 진통이 시작되었고 예정일보다 몇 주 일찍 나오게 된 거였어요. 아내는 갑자기 제게 그러더라고요. 당신 회사가 나 혼자 수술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아내가 출산을 하는데 회사가 뭐가 중요하냐고 하니까 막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냥 내가 낳겠다고 당신 일 보라고 라고요. 저는 아내가 미친 줄 알았죠. 아니면 너무 고통스러워서 일부러 그러는 줄 알았어요. 나는 당신 곁을 지킬 거라고 우기면서 아내를 구급차에 태우고 병실에 갔어요. 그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죠. 아니 왜 내가 병원에 동행하는 것을 반대하는 거지? 이 상황은 뭐지? 하면서요. 그런 시간도 잠시 아내의 자궁문이 열리면서 본격적인 출산이 시작되었죠. 밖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아이가 나왔어요. 그런데 간호사가 나와서 하는 말이 남편분 되시나요? 아이가 태어나긴 했는데 아내분께서 탯줄을 자르게 하지 말아달라고 의사 선생님이 잘라달라고 일단 남편을 절대로 들여보내지 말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 하면서 아빠가 탯줄을 잘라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 출산실을 들어간 순간 안에 있던 간호사들과 의사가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무슨 일이지 싶었던 저는 아이를 본 순간 기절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인이 아니었어요. 아내는 고개를 돌리고 저를 안 보고 있더라고요. 간호사는 탯줄을 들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고 의사는 상황을 파악한 순간 저 대신 탯줄을 잘랐죠. 저는 그때 정신을 잃었어요. 아내에게 소리쳤습니다. 당신 어떻게 된 거야? 라고요. 아수라장이 되었고 난리가 나니까 밖에 있던 가족들이 사태 파악을 하고 저를 밖으로 끌어내었어요. 어머니도 이게 무슨 일이냐고 하셨고 일단 며느리가 회복한 뒤에 이야기를 하자고 했죠. 저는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정신을 차린 뒤 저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말았죠. 아내는 서울살이에 지쳐서 제주도로 내려간 게 아니라 서울 강남 술집에서 몸을 파는 일을 하다가 단속반에 세 번이나 걸려서 벌금형 징역형에 집행유예 그리고 세 번의 형을 받고 그 바닥에 쫙 소문이 나서 제주도로 거의 도피하다시피 간 거였어요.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다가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려니 도저히 손에 안 잡힌 아내는 그나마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한 해녀 일을 시작한 거죠. 그때 저를 운명처럼 만났고 돈 많은 저를 잡으려고 그렇게 깨끗한 척 아무것도 모르는 척 튕긴 것 같습니다. 아내는 저와 결혼 후에도 그 씀씀이를 버리지 못하고 제가 준 카드 한도를 넘어서 더 쓰고 싶었기에 예전에 일했 가게 포주에게 연락을 했나 봐요. 돈 천만 원만 빌려달라고요. 나머지는 내가 남편 돈으로 갚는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한 달 이내로 주기로 한 천만 원을 세 달, 네 달이 지나도 안 주고 아예 연락도 안 받으니까 그 포주라는 사람이 화가 나서 아내에게 전화로 욕을 한 거였죠. 너 감옥 가고 더러운 짓 한 과거 다 알리겠다고 하면서요. 아내는 갑자기 천만 원을 갚을 돈이 없으니까 자기 정체를 잘 모르는 외국인을 상대로 그 짓을 한 거였어요. 그렇게 외국 아이가 태어날지 내 아이가 태어날지 안절부절한 상태에서 와이프는 결혼 생활을 한 거였어요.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아내가 한 말에 의심 없이 넘어갔고 천만 원까지 보내주고 완전 호구짓을 한 거였어요. 이 사건을 어떻게 할지 몰랐죠. 어머니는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봤을 때 너가 데려온 며느리가 보통 아이가 아닌 것처럼 보였어. 그래서 목숨 걸고 네 결혼 막은 거야. 근데 네가 고집을 피우니까 혼인신고하지 말라고 한 거고. 이제는 미련 없이 그 며느리와 헤어져라. 그냥 똥 밟았다고 생각해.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똥을 밟았습니다. 화가 난 저는 아내에게 정신적 피해보상 소송을 걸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아내가 아이를 포기할 것 같았습니다. 내 아이는 아니었지만 소중한 생명이었기 때문에 서약을 했죠. 민사소송을 안 거는 대신에 아이를 보육원에 버리지 말고 미혼모로서 끝까지 책임지라고 하면서요. 아내는 미안하다고 정말 이럴 의도가 아니었다고 당신을 사랑한 것은 진심이었다고 하며 사죄를 하며 용서를 빌었죠. 저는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팠지만 그래도 내 목숨을 살려준 그녀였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끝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아이를 데리고 외할머니가 계신 제주도로 다시 내려가 미혼모의 삶을 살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로는 외할머니께서도 외국 아이가 갑자기 손주로 나타나니 여간 당황한 게 아니라고 하셨는데 나중에는 받아들이고 아이를 위해 다들 노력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소식을 들은 저는 조금은 씁쓸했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처럼 여자 잘 모르는 남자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속임 당하기 딱 좋은 것 같네요. 혹시라도 돈 많고 여자 많이 안 만나본 사람들 중에 제 사연 듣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발 제 꼴 나지 마세요. 세상에 별일 다 있다고는 하지만 이런 일이 제 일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럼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